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우! 오늘은 기라성 페로를 가보겠습니다. 정공법으로 진행할 텐데 덱 구성은 다음과 같아요. 캉캉이는 이속 본능과 돈 두 배 본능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캉캉이 말고 다른 유닛 챙겨가셔도 되고요. 자, 그럼 오늘 설명할 것이 많으니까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냥콤보는 연구력 소 플러스 소, 연구력 대 가져가시면 더욱 좋습니다. 이번 스테이지는 출격 제한이 열 마리 뿐이라서 딜이 강한 유닛을 뽑는 것이 좋아요. 초강력 추천 캐릭터로는 거북카, 볼더, 슬라임, 그리고 배달 고양이, 이거 매우 좋습니다. 오늘의 보스 기라성 페로, 스펙은 다음과 같은데 속성은 에일리언과 스타 에일리언입니다. 한마디로 우주편 삼 장까지 보물을 올금으로 하고 나서 도전하셔야 다음과 같은 스펙이 되니까 꼭 보물을 다 모으고 도전하세요. 보스만 놓고 보면 별거 아닌데 이 보스 마지막 세 번째 공격에 맞으면 백 퍼센트 워프를 시킵니다. 그것도 워프 당하면 약 일 분 후에 등장하게 되는 초긴 워프니까 그냥 유닛을 없앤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럼 보스가 공격하는 하나, 둘, 세 번째 공격에 맞으면 이렇게 워프가 되는데 그럼 저건 일 분 후에 봅시다. 이번 스테이지의 핵심은 어... 고대 다람쥐도 무섭지만 일단은 이거는 패스하고 까르핀초가 두 마리 나오거든요. 이걸 최대한 빠르게 잡느냐가 가장 중요해요. 참고로 배달고양이가 까르핀초 딜을 잘 넣으니까 이거를 활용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슬라임의 파동은 보스를 가끔 히트 백 시키기 때문에 슬라임도 강력 추천합니다. 자, 이렇게 정신없이 싸우고 있는데 아까 워프 당했던 녀석이 짠 하고 나오거든요. 이렇게 오랫동안 워프 당하니까 워프를 많이 당할수록 손해이니 이거 조심하세요. 다음 까르핀초가 나오기 전까지 보스를 최대한 뒤로 밀어냅시다. 저는 강무로 타이밍 봐서 밀어냈는데 이건 아무거나 편한 유닛으로 밀어내셔도 될 겁니다. 그럼 두 번째 까르핀초 요것만 잡으면 다 깬 거나 다름없어요. 배달고양이가 오십 렙이라고 했을 때 대략적으로 열두 대만 때리시면 잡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배달고양이가 양산도 가능하고 다리도 빠르기 때문에 은근 열두 대 때리는 거 어렵지 않아요. 싸우는 장면은 지루할 수 있기 때문에 배속을 돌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싸우고 나면 까르핀초까지 잡게 됐고 나머지는 보스만 남았거든요. 여기까지 오시면 그냥 때려주시면 끝납니다. 딱히 설명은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결국 보스를 잡고 성프로 기라성 페로 끝! 기라성 페로를 깨면 삼십 퍼센트 확률로 럭비 고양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배달고양이 등장으로 인해서 전에 어려웠던 곳이 점점 쉬워지고 있으니까 참고해서 깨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은 팬아뚜 코너. 오늘은 뽑기 망한 냥코초보님의 팬아뚜 제목 밤비 고양이. 마이크를 들고 있는 냥코인데 어 이거 들고 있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멜빵 바지가 잘 어울리는 냥코입니다. 그리고 옆에 돋보기도 으 하는 <laughs> 어, 요 표정이 매우 매우 good입니다. 뚜뚱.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